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중학교 1학년 통계를 오락의 단계처럼 오랜만에 며칠 만에 강의를 찍는 것 같습니다. 자, 23일차 23단계인데요. 제 23단계에서 기본 내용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3단계까지 기본 내용을 다 알면 중학교 1학년 정도의 통계 내용들은 거의 전부 다 풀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23단계에서 마치겠고요. 23단계가 끝나면 제자님들 이제 듣기평가나 지필평가를 통해서 전부 이제 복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통계를 오락의 단계처럼 마지막 단계까지 오느라 고생하셨고요. 추가적인 되는 내용들이 있으면 나중에 또 올리겠습니다. 어쨌든 마지막 단계까지 오느라 고생하셨고 항상 제자님들을 아끼고 존중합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3단계는 모르는 학생들이 아마 많을 것 같아요. 고학년 학생들도 아마 많이 잊어버리는 내용이 아닐까. 그래서 여러분들 상위권을 좀 노리는 학생들은 그래도 당연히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학년이 높아지면서 까먹어버리는데 여러분들은 까먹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23단계는 평균을 좀 얘기가 서론이 좀 길었죠. 이제 상대도수를 이용해서 정의하는 겁니다. 상대도수를 이제 이용하여 정의할 수 있는가가 지금 강의의 포인트입니다. 정의할 수 있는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도수분포표에서 평균을 정의 내렸었죠. 그럼 제가 도수분포표하고 상대도수 분포표를 하나의 표에 같이 그려볼게요. 우리가 이제 23단계까지 올 때 자주 이용했던 표가 있죠. 잠깐만 그 표를 제가 이제 그려보면 여기 점수 하겠고요. 여기 이제 뭐 도수 이렇게 하면 50 이상 이제 60 미만, 이제 60 이상 이제 70 미만, 이제 70 이상 80 미만, 80 이상 이제 90 미만, 이제 90 이상 이제 100 미만 해서 우리가 이제 여기를 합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선생님이 1, 3, 5, 7, 4에서 총 20명으로 우리가 도수분포표를 이제 사용했었죠. 이 표를. 그럼 제가 잠깐 여기를 이제 상대도수를 또 같이 만들어주면, 상대도수 분포표를 같이 만들어주면, 상대도수 얘가 이제 0.05, 얘가 0.15, 얘가 0.25, 얘가 0.35, 0.2에서 합계가 1이죠.
그런데 평균을 이제 야이 테마로, 야이를 주제로 해가지고 평균을 낼 수도 있어야 되고, 이 도수가 없는 상태, 야이와 야이를 이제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평균을 낼 수 있어야 돼요. 여기 부분을 제가 1번, 여기 부분을 2번, 여기 부분을 3번이라고 하면 1번과 2번을 이용해서 평균을 정의 내릴 수 있어야 되고 1번과 3번을 통해서 평균을 정의 내릴 수 있어야 된다. 그게 마지막 내용입니다. 우리가 1번과 2번을 통해서는 이제 평균을 정의를 잘 내리죠. 평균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 내리면 이제 전체 도수로 마지막에 나눌 건데, 분모는, 분자는 이제 계급값 곱하기 이제 도수의 이제 총합의 형태였죠. 요게 지금 평균의 정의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계급값이 이제 55, 여기가 지금 65, 여기가 75, 여기가 85, 여기가 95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계급값 곱하기 도수 55 곱하기 1, 그리고 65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75 곱하기 5, 85 곱하기 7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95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야이를 뭘로 나눴냐면 20 이렇게 나눴었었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이제 크게 문제없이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부터 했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야이가 안 주어지고 야이를 주어졌을 때 평균을 어떻게 정의 내릴 수 있냐 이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전체 도수분의 도수가 상대도수잖아요. 그랬을 때 야이가 상대도수로 바뀐다고 생각하고 야이를 이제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 야이의 총합이 평균이다 이거죠. 야이가 이제 상대도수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 정의를 애들이 잘 못 내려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야이를 잠깐 이제 분석을 해보면 야이는 지금 20분의 55 곱하기 1 더하기 20분의 65 곱하기 3 더하기 20분의 75 곱하기 5 더하기 20분의 85 곱하기 7 더하기 20분의 95 곱하기 4 이런 형태잖아요. 야이를 지금 이렇게 좀 분석을 해줬어요. 이 20분의 1이 뭐냐 이거죠. 상대도수예요. 20분의 3이 뭐냐 이거죠. 상대도수예요. 20분의 5가 뭐예요? 상대도수예요. 20분의 7이 뭐예요? 상대도수예요. 20분의 4 곱하기 상대도수예요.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에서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의 총합으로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야이표가 안 주어져 있어도, 이렇게 안 주어져 있어도 이 도수를 구한 다음에 굳이 꼭 평균을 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도수를 구하지 않아도 50 곱하기 0.05니까 100분의 5 그렇게 더하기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 그리고 65 곱하기 이제 100분의 15 이렇게 75 곱하기 이제 100분의 25, 75 곱하기 100분의 25, 85 곱하기 이제 100분의 35, 그리고 이제 95 곱하기 이제 100분의 20 이렇게 해서 일단 100으로 맞춰주고 싶어서 이제 분모를 100으로 했어요. 10분의 1로 해도 되는데 야이가 지금 평균이라 이거예요. 야이가. 그래서 물론 이 식이 계산하기 어려울 때도 있지만 이 식이 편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의 총합이라고 이제 얘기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하나 드려볼게요. 계산하면 뭐 우리가 총점이 8,000점이라는 걸 제가 평균이 80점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mean이 영어 쓰진 않을게요. 80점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평균이. 앞에서도 이 평균 우리가 구했었잖아요. 분모가 100이니까 100분의 8,000 해가지고 100분의 8,000이 나오고 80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꼭 외워둬야 됩니다. 왜 그러냐 잠깐만 또 하나 설명하면 제가 극단적인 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극단적인 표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뭐 좋은 예는 아닐 수 있는데, 왜냐면 평균, 계급값 곱하기 상대도수의 총합을 이해시키고 싶어서 간단하게 표를 하나 만든다고 치면 이렇게 놓으면 여러분들이 야이의 이제 평균을 만약 구하라고 했다면 우리가 물론 85하고 90을 평균을 내서 90인 걸 알고 있겠지만 그냥 수학적으로 한다면 85 곱하기 100분의 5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95 곱하기 100분의 5에서 야이가 평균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야이는 이제 100분의 이제 85 곱하기 5 더하기 이제 95 곱하기 5인 거잖아요. 그럼 야이는 100분의 좀 암산하면 85 곱하기 5는 425 이렇게 되겠죠. 95 곱하기 5는 450에 475 이렇게 되겠죠. 잠깐 확인해볼게요. 450에 5, 25, 475, 85, 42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100분의 425 더하기 475는 이제 100분의 이제 뭐가 되나요? 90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상대 도수니까 100분의 50 해줘야죠. 제가 뭐하고 있나요? 100분의 50. 죄송합니다. 10분의 5, 100분의 50. 100분의 9, 자, 50, 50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죄송합니다. 100분의 9000 이렇게 돼서 90점이 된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야, 얘를 굳이 도수를 뭐 실제적으로 도수가 몇 명인지, 도수가 몇 명인지 이렇게 해가지고 도수를 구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될 거는 뭐다? 마지막! 평균을 전체 도수 이렇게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안 된다. 야이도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자, 통계 마치겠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피타고라스를 오락의 단계처럼 해가지고 피타고라스를 오락의 단계처럼 하겠고, 그게 끝나면 중학교 3학년 통계를 오락의 단계처럼, 그리고 그게 끝나면 중학교 2학년 확률을 오락의 단계처럼 해가지고 중학교 기본적인 세트를 다 맞춰놓고 다시 고등학교 내용들도 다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